Teman-teman, nama saya 김디.
Nama saya 김비. Halo. Selamat malam teman-teman. Hari ini uh, kami akan reaksi di Nella Kharisma.
카리스마.
Nella Kharisma? 이름부터가 카리스마가 넘치네요.
역시.
그럼 reaksi.
자랑고양.
Let's get started.
이렇게 보는 거 하면 되지.
새 영상이다.
이거 되게 콘서트 같다. 나 뭔지 딱 보니까 알았어. 유나. 그치? 유나, 가수 유나 닮았어요.
완전 유나, 완전 유나.
아니, 나 진짜 이것도 아이유도 데뷔할 때 이랬었거든요. 아이유도 기억나?
맞아.
첫 번째 나 이렇게 했어.
아, 진짜 앞부분에 없었어.
나 지금 딱 좋아, 예뻐.
아, 너 쳐야 될 것 같아.
맞아, 이거 북이랑 로운, 로운.
제가 로운 너무 좋아하거든요. My boyfriend.
콘서트 온 것 같아요, 보니까.
맞아.
너무 잘 부른다.
아, 너무 신나는데요?
조명도 네온사인이야. <laughs>
딱 봐도 클럽처럼. 거의 클럽급인데?
무섭지 않대요. I'm not afraid.
조명이 아주 연예인 조명 아니에요?
아, 노래 너무 신난다.
맞아, 재밌다.
이거 나 누구 닮은지 알았어. 진짜 알았어. 여자 idol 알아, 얘.
소연?
민니, 민니. 민니.
민니?
어.
나 소연 진짜 좋아해.
아니, 왜 민니.
민니 닮았대요.
닮았어. 응. 민니 여자 띄워줘. 목소리도 약간 너무 비슷한 것 같아요. 이거 되게 한국 노래방에서 부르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너무 좋다. 응. 저희가 야외여서 조명이 좀 불안정해서 이해해주세요.
왔다 갔다 해요. 자전거 있거든요.
인도네시아 노래 북소리 나는 거 많은 것 같아요. 그치? 똥똥 이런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.
맞아.
제가 들은 것 중에.
아, 너무 북소리.
근데 약간 경쾌해, 되게 노래가. 그치? 약간 종교적인 느낌도 나면서 경쾌하고 우리나라에 없는 그런 느낌이야.
응. 약간 우리나라 트로트 느낌 난다니까?
가사가 되게 특이하다. 그러니까 어, 우리는 약간 슬픈 노래가 더 많은데 우리나라는.
당신을 잃는데. 근데 노래는 신나는데 가사는 슬퍼.
신기하다.
자랑 거야.
잘한 쉐이크.
Somebody
너무 좋아요, 진짜. 그치?
아, 완전 좋아요, 진짜. 진짜 신나서 약간 중독성 있는 것 같아요. 왜 우리 훅 송 있었잖아요.
맞아요. 나랑 뭐야?
어. 나나야, 나나야 하면서. 그쵸? 이분 노래가 대체적으로 다 신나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오늘 두 곡 정도 해봤는데.
어, 맞아요. 진짜 신나고 처음에는 그 브라운 아이드 걸스 그런 파워풀한 여자 느낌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약간 뭔가 좀 더 막 윤하 느낌도 나고 락밴드 느낌이 많이 나요.
응. 응. 아, 맞아요, 맞아요. 음.
진짜 너무 좋고 아, 오랜만에 이렇게 밖에서 이런 신나는 노래 들으니까 콘서트 온 것 같고 너무 즐겁네요.
어, 힐링하는 것 같아요. 진짜 재밌어요. 아, 이분 노래 저희가 나중에 또 리뷰해보도록 할게요.
아,
너무 재밌는데요?
혹시 다른 노래 있으시면 추천해주세요.
안녕.
Jangan lupa subscribe dan like.
안녕.